당사는 동남아 사업 진출을 위해 베트남의 주상복합형 건물에 주거공간과 사무실이 함께 있는 5억짜리 부동산을 법인 명의로 구매하여 출장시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경우 업무무관자산인가요?
일단 업무무관자산 공제 혜택을 못 받습니다. 업무무관자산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은 결국은 업무 관련성을 해명을 하는 부분이 중요할 텐데요. 업무 관련해서 보자면 출장 시에 사무실과 집을 함께 있는 이 주택이죠. 를 사용했다 하면 출장을 가서 누구를 만났고 더 나아가서 해당 국가에 있는 어떤 기업과 매입 매출, 수출 수입에 관한 인보이스를 받았다거나 그런 출장의 결과물이 업무에 연관된 부분을 해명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하다 라고 볼 수 있겠으나, 보통 이렇게 법인의 자금으로 해외 부동산을 매입해 있는 경우에는 일단은 안 되는 걸로 보면 되시겠습니다. 단, 해외 부동산을 취득하는 두 가지 방식 중에 한국 소재에 있는 법인의 자금으로 해외 부동산을 매입하는 경우에는 업무 관련성 해명이 어렵지만, 실제로 이 사무실을 활용해 가지고 해당 국가와의 거래 관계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궁극적으로는 해당 국가 내에 소정의 사업자, 그게 이제 현지 법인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사업 조직 형태가 있을 수 있는데, 그럴 경우 그 해당 건물은 기존의 한국 소재 법인의 소유였다가 해당 국가에 설립한 새로운 사업자의 결국 사업용 자산이 될 경우엔 이 국내에 있는 내국 법인의 자산에는 결국은 현지 법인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는 해외 부동산이 자산의 명세서에 들어와 있다면 이 법인을 현지화할 경우에는 결국 해외 현지 법인의 주식을 보유하는 걸로 바꿔지겠죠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해외 부동산에 대한 업무 연관성을 해명하는 것이 아닌 해외 자회사, 해외 계열사와 국내 법인 본사와의 영업관계를 해명하는 자료를 준비하는 걸로 되시겠습니다. 그래서 훨씬 더 해외 부동산을 직접 보유하는 것보다는 이로운 방법으로 영업 관계성을 해명할 수 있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겠습니다.
업무 유관성을 회사에서 직접 입증할 의무가 있음. 국내 법인이 해외 부동산을 매입 보유할 경우 업무 무관 자산으로 볼 여지가 큼. 해외 현지 법인이 현지 부동산을 매입 보유할 경우 현지 법인의 주식을 보유한 국내 법인과 해외 자회사와의 영업관계를 해명할 자료를 준비해야 함.